박지현, 예쁜 왕별 일 위 등극, 남다른 행보. 팬들은 왜 박지현의 이런 성과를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는 걸까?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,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설렘 가득한 새해 첫 주, 박지현이 톱스타뉴스가 선정한 뷰티킹 스타즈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카리스마를 입증했습니다. 전체 투표자 오천삼백십 명 중 삼 점 구 퍼센트인 구십칠만 팔천사백오십 표로 지지현이 새해 첫 즉위자로 역사에 이름을 올렸다. 전반적으로 지현의 성공은 개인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팬 커뮤니티의 인정과 지지이기도 하다. 지현의 아름다움과 재능의 다양성은 팬들에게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진정한 아름다움은 다양한 형태와 환경에서 나온다는 것을 증명합니다. 지현은 구십칠만 팔천사백오십 표를 얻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수많은 강적들을 물리쳤다. 이러한 많은 표수는 이 아티스트의 재능과 개성에 대한 커뮤니티의 공감대와 인상을 반영한 것입니다. 이는 아티스트의 육체적인 아름다움을 높이 평가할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의 재능과 개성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박지현 팬 커뮤니티의 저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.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신의 명성을 지키는 것은 흔치 않은 기회이며 지현은 일 위 자리를 차지할 만큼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박지현의 승리는 개인적인 기쁨일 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발전과 다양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다. 팬 커뮤니티는 지현이의 노력과 열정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성공을 거두길 바랍니다. 박지현은 점점 더 성장하는 경력을 바탕으로 연예계에서 큰 명성을 얻고 전 세계 팬들에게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. 박지현 선수를 축하하고 박지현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보겠습니다.